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져온 플스플러스 구독제 관련 소식은 이십사 년 삼월에 추가되는 스페셜과 디럭스 라인업입니다. 이번에 추가되는 카탈로그 타이틀은 총 열세 개로 스페셜 여덟 개와 디럭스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고 바로 오늘인 삼월 십구일부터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번 라인업을 보니 역대급이라 할 수 없어도 아주 괜찮은 게임들이 장르별로 골고루 있기에 플스플러스 구독제를 이용하는 분들에게는 입맛 다시는 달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번 삼월 라인업에도 이월 라인업처럼 저작권 알림이 많이 오는 시리즈가 나오는데 그건 바로 레고dc슈퍼빌런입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레고 시리즈인 본 게임은 빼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올라오는 라인업을 빨리 훑어볼까요? 처음은 저처럼 코비 팬이라면 좋아할 만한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사 Kobe Bryant 에디션입니다. 본 작품은 스포츠 장르로서 플스포와 플스파이브에서 플레이 가능하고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엔비에이 시리즈는 매년마다 출시를 하다 보니 큰 발전을 찾아보기 힘든 작품인데요. 출시 날에 구매를 했던 시리즈의 팬으로서 리뷰 때 정말 쓴소리를 했던 타이틀이지만 이렇게 구독제로 풀리면 말이 달라지죠. 엔비에이 최신 로스터로 코트를 누비며 Mamba Moments 모드에서 코비의 명경기들을 유저가 직접 재현할 수 있고 한정적이지만 크로스 플레이 지원까지 엔비에이와 코비 브라이언트를 좋아하신다면 오늘 바로 설치해서 플레이해보세요. 두 번째는 문명과 엑스컴 제작사로 유명한 파이락시스의 마블 미드나잇 선즈입니다. 본 작품은 독특하게 카드덱 알피지 장르이며 플스포와 플스파이브에서 플레이 가능하고 한글 자막과 더빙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본작의 제작사가 유명한 파이락시스여서 엑스컴 스타일이 나오길 기대했었는데 알피지의 카드덱 요소가 혼합이 된 스타일이라 반신반의하면서 구매를 했던 게임인데요. 막상 게임을 해보니 그래픽도 준수하고 카드덱 시스템도 상당히 괜찮아서 호의적으로 리뷰를 썼던 게임이었습니다. 그러니 저처럼 알피지를 좋아하신다면 바로 설치를 해서 즐겨보시고 그게 아니라면 우측 상단에 띄운 리뷰 영상을 한번 보신 다음에 얼른 찍먹에 도전을 해보세요. 세 번째는 돈콤의 재림이 될 뻔한 캡콤의 바이오하자드 알이 쓰리입니다. 본 작품은 서바이벌 호러 장르로 플스포와 플스파이브에서 플레이 가능하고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본작은 바이오하자드 알이투의 성공에 힘입어 나온 바이오하자드 쓰리의 리메이크 작품인데요. 출시 당시 뛰어난 그래픽을 보여준 것과 반대로 원작 재현은커녕 원작 요소들을 대거 삭제를 해서 풀타임이 다섯 시간 이내로 무척이나 짧아졌고 굳이 비대칭 피브이피 게임을 같이 끼워 넣어 플스포 시절 거의 팔만 원이 되는 가격을 받아 상당히 욕을 먹던 작품이었습니다. 물론 게임의 그래픽과 액션은 좋은 편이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풀타임이 짧은 편이라 잠깐 플레이하기 좋은 작품이니 전작을 재밌게 하신 분들이라면 해볼 만한 작품이라 생각이 드네요. 네 번째는 인도에서 제작한 퍼즐 게임인 미스틱 필라스 리마스터입니다. 본 작품은 퍼즐 장르로 플스파이브에서 플레이 가능하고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본작은 우리에게 아직 생소한 인도 문화가 베이스인 게임으로 인도의 전통 보드게임을 재구성한 퍼즐과 신비롭고 동화 같은 이야기들을 같이 즐길 수 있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본 리마스터가 나오면서 포케이 텍스처로 더욱 깔끔한 화면을 보여주고 영어 나레이션 더빙이 추가되었다고 하는데요. 독특한 퍼즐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오늘부터 도전해보시면 어떨까요?
다섯 번째는 워해머와 미식축구가 만난 사이어나이드 스튜디오의 블러드 보울 쓰리입니다. 본 작품은 전략과 스포츠가 혼합된 장르로 플스포와 플스파이브에서 플레이 가능하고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본작은 워해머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오래된 보드게임 시리즈가 뿌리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최신 보드게임 규칙을 도입한 점과 게임에서 최초로 열두 가지 종족을 선택할 수 있는 점이 본작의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다양한 싱글 및 멀티 요소가 있어서 보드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콘솔로 본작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바로 설치해보시면 어떨까요? 여섯 번째는 초차원 게임 넵튠의 외전작 용사 넵튠 세계여 우주여 주목하라 얼티밋 알피지 선언입니다. 본 작품은 투디 기반의 알피지 장르이며 플스포 버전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초차원 게임 넵튠은 콘솔들을 의인화하여 여러가지 패러디를 쏟아내는 시리즈로 특히 주인공인 넵튠은 세가가 개발만 하고 출시하지 않은 콘솔 기기에서 따왔다는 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나오는 영상만 봐도 알 수 있듯 본가의 쓰리디가 아닌 투디 스타일로 만들었기에 본작의 게임성은 둘째치더라도 안타깝게 쓰리디 멀미가 있는데 이런 귀여운 게임이 취향이라면 한번 설치라도 해보시면 어떨까요? 삼월 게임 카탈로그 마지막 게임은 사이버커넥트의 드래곤볼 Z 카카로트입니다. 본 작품은 액션 알피지 장르이며 플스포와 플스파이브에서 플레이 가능하고 한글 자막과 더빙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본작은 어떤 드래곤볼 게임들보다도 원작 재현에 치중한 게임인데요. 개인적으로 시즌패스 투가 나온 걸 보고 언제까지 현역일지 궁금하다며 플스플러스 소개 영상에서 말한 적이 있었는데 얼마 전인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마지막 디엘씨인 그리고 십 년 후 편이 나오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덕분에 드래곤볼 원작 만화의 올드팬이라면 충분히 할만한 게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니 오늘부터 찍먹하러 가보시죠. 지금까지 삼월 십구일인 오늘 추가되는 게임 카탈로그 라인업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클래식 카탈로그에 추가되는 플스 클래식 게임들을 빨리 살펴보겠습니다. 지비에이로 나왔던 시리즈의 리마스터 모음집인 역전재판 원 투 쓰리 나루호도 셀렉션, 플스쓰리로 나왔던 게임의 리마스터판인 죠죠의기묘한모험올스타배틀r, 피에스피로 나왔던 갓이터버스터, 플스투와 피에스피로 나왔지만 역시나 플스투 버전으로 주지 않는 잭앤덱스터 로스트 프론티어, 플스원에서 간편한 조작으로 스노우보드를 구현한 쿨보더스, 이렇게 다섯 개의 게임들이 추가되는데 참고로 역전재판 원 투 쓰리 나루호도 셀렉션은 한글 자막과 더불어 한국어 더빙도 되어 있으니 관심이 생기신다면 찍먹해보세요. 플스플러스 구독제 삼월 스페셜 디럭스 라인업 잘 보셨나요? 개인적으로 구매하기에는 아깝지만 재미는 있는 바이오하자드 알이 쓰리가 있어서 은근 괜찮은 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 게임 카탈로그에 바하 알이 투가 있으니 이참에 바하 시리즈에 빠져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